안녕하세요. 슈퍼대디 윤입니다. 이번 시간엔 페이유 SPG2 짐벌의 초기화하는 방법과 그리고 calibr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SPG2 제품을 처음 받으셨는데 스마트폰이 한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거나 혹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증상이 미세하게 발생이 된다면 초기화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한 번에 안 되신다면 두 번, 세 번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초기화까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쪽의 방향이 미세하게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calibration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페이유온 앱에서 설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페이유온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짐벌에 거치한 상태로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 초기화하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짐벌에 스마트폰을 거치해 주시고요. 페이유온 앱을 실행하신 다음 블루투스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하셨다면 짐벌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용자마다 순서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씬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모션 모드를 선택하신 후 세이브를 눌러주세요. 초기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 씬을 모션 모드로 바꿔주지 않은 상태로 초기화를 하신다면 초기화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으니 먼저 이 순서를 꼭 지켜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모드 버튼을 5번 누르시면 초기화 진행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그때 스마트폰의 액정이 바닥을 향하도록 바닥에 놔주시고 OLED 모니터는 하늘을 향하도록 내려놔주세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모니터에 초기화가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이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짐벌 초기화가 완료됩니다. 만약 이렇게 초기화를 진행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한쪽으로 기울어진 것 같다면 calibration을 해주시면 됩니다. calibration을 하는 방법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짐벌 그림을 눌러주시고요. 씬을 눌러 모션 모드인지 확인해 주세요. 아니라면 다시 한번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수평 calibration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에 있는 스텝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버튼 한 번을 누를 때마다 몇 도씩 움직일 것인지 설정하는 것입니다. 0.01도씩 움직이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각이 좀 생각보다 많이 비틀어져 있기 때문에 0.1도로 선택하고 OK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네거티브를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고요. 포지티브를 누르시면 왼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좀 더 기울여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설정이 된 것 같고요. 다시 뒤로 가서 뒤에 있는 이 모니터에 비춰지는 이 선과 수평을 맞춰보시면 거의 일직선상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가 곡선형 모니터라서 완벽하게 수평으로 맞춰보기는 조금 어렵지만 어느 정도 기준점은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한번 껐다 켜주시면 우리가 아까 설정했었던 그대로 전원이 켜지면서 그 각도를 찾아가게 됩니다. 이제 다시 짐벌의 전원을 켜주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처음에 설정했었던 그대로 각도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이 맞지 않을 때 초기화 혹은 calibration을 해주신다면 여러분의 스마트폰 짐벌도 균형을 맞춰서 영상을 찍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